저기 떡하고, 예? 만두하고 있거든요. 먼저 드세요. 예. 이거 이런 거 드시면 돼요.
생닭이 나올 것 같지?
예, 생닭 나오면 1시간 걸려요. 잡수시려면. 이거 찍어 먹으면 맛있어요. 네. 여기도 좀 이따요. 고추 갖다 여기 좀 이따요.
이제 사이다를 잔 한 잔 채울 수 있어요?
예, 다 채웠습니다.
자, 무정의 잔을 높이 듭시다.
자, 만들어요.
내가 이제 우리 사진방이니까 사진은 그러면 청바지 그러는 거예요. 청바지가 뭐냐? 청춘은 바로 지금이다. 우리는 청춘. 사진은 다시 한번 목소리 이렇게 되겠어요?
청바지!
우리는 청바지는 청춘은 바로 지금이다.
청바지!
여러분, 잔을 높이 들고 쭉 한 잔.